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십팔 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공동체 기도 제목을 놓고 중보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 세계와 민족과 교회 비전을 위하여. 두 번째, 리더십과 교회 성장을 위하여. 세 번째, 초등부 주만남, 유치부 성경학교, 아버지 학교를 위하여 다 같이 합심하여 중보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먼저 세계와, 어, 세계와 민족과 교회의 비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의료사태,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옵소서. 온 성도가 열두 명의 제자 삼고 지역과 한국과 세계를 선교하게 하옵소서. 교회의 악한 영들과 이단들이 역사하지 못하게 하시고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리더십과 교회 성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부교역자들과 교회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잘 세우게 하옵소서. 교회에 새가족들을 보내주시고 영적 양적으로 부흥 성장하게 하옵소서. 초등부 주만남과 유치부 성경학교, 아버지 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초등부 모든 학생들이 주, 주, 어, 주만남에 참여하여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옵소서. 유치부 성경학교에 많은 아이들이 참여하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학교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 신앙과 가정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새벽부터 깨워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나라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나라가 너무 혼란스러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나라가 하루빨리 안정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 주신 비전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앞으로 있을 여러 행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여러 행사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초등부 주만남을 통하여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구원의 확신을 갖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름 성경학교 아버지 학교 가운데에도 기도로 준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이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내부적 갈등과 아, 외부의 핍박으로 어려움을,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들에게 마음을 같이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어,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보다 더 낮게 여기라 이렇게 권면하면서 빌립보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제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의 마음을 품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교회가 되라라고 이렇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네, 십이 절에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는 앞에 있는 말씀들을 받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아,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가 되셔서 아, 사람이 되셔서 아, 죽기까지 십자가에 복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 이룬 것처럼 이렇게 빌립보 성도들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아, 삶을 본받아서 아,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이렇게 구원을 이루라라고 이렇게 바울 사도가 권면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라는 말은 빌립보 교회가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영적 성숙을 위해서 이렇게 힘쓰라는 권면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루라라는 단어는 헬라어 언어로 보면 현재 시제로 사용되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루라는 말이 현재 시제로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것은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낙태하지 말고 계속해서 영적 성, 성숙을 이루라는 이 바울 사도의 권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가 어떻게 어떠한 삶을 살든지 구원받는 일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라면 우리들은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라는 고백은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동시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살아내셨던 그 삶을 우리들도 본받아서 그렇게 예수님처럼 살겠다라는 이러한 고백들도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과 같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살든지 우리가 구원받는 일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라면 절대로 안, 된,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을 그렇게 말을 하면서 이 빌립보 성도들을 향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계속해서 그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전진하라는 이 바울의 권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행하지 않는 삶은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의 구원은 최종적으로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완전한 구원, 최종적인 구원을 이루기, 이루어 가기 위해서는 두렵고 떨림으로, 바울의 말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고 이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으니 우리의 구원은 아무 문제가 없어 그렇게 생각하면 생각하면서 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사람들에게 욕되, 욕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에 가리워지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로서 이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교회의 값싼 은혜는 교회의 철천지 원수와 같다라고 말하면서 이 값싼 은혜는 존재의 변화가 없는, 삶의 행동의 변화가 없는 것을 값, 값싼 은혜라 이렇게 말을 하면서 값싼 은혜는 교회의 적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고 왜곡시키는 행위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값진 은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이루어지는 변화, 삶의 혁명적 변화를 이룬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어떻게 살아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까? 이게 두렵고 떨림으로 이렇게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낼 것, 살아낼 것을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문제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가 어떻게 살든지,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나서 세상에서 어떻게 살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어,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내지 못할 때 우리들은 세상으로부터 지탄을 받고 있고, 우리가 그렇게 값싼 은혜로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지 못할 때 이것이 바로 이 교회의 가장 큰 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구원받은 자의 삶으로서 자로서 우리들, 우리들은 세상 속에서 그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실 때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 어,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를 세우시고 여러 성도들을 빌립보 교회 가운데 불러주신 것은 바울 사도는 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행하기 위해서인데, 하나님은 자신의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도들 안에 무언가를 하고 싶은 소망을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이렇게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해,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나니. 아멘. 네, 그렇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 움직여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바로 교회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누구에게 사정하고 부탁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마음의 소원함을 두고 이렇게 행하셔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을 불러 모아 주시는 것이지, 막 사람들에게 사정하고 부탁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에 의해서 계획되고 뭔가를 하려는 교회는 열심은 있는데 이상하게도 은혜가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항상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넘쳐나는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교회는 항상 사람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주도되어지는 교회가 아니라 성령께서 친히 인도하시고 사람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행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때, 바로 그런 교회들이 바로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 사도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은혜로 구원의 선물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마음의 소원함을 두고 행하셔서 구원받은 자의 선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어떻게 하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그렇게 바울 사도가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사람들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 같지만 그 배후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지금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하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논현주안장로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주장하시, 주장하시고 우리 각, 각자 우리 마음의 소원함을 두고 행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불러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빌립보 성도들을 불러주시고 이들 마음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 가는데 빌립보 성도들이 해서는 안 될 그런 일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원망과 시비와 같은 그러한 일들을 행하지 말 것을 그렇게 권면하면서 흠이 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그리스도의 날에 자랑할 것이 있게 하라라고 이렇게 권면해 주시는, 권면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회 가운데 어떠한 권면을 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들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바울은 신명기 삼십이 장 오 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구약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이렇게 상기시켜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신명기 삼십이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아멘. 네, 바울 사도는 이렇게 신명기 삼십이 장 오 절 말씀을 이렇게 인용하면서 어, 빌립보 성도들에게 어떻게 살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했던 그런 삶을 살지 말고 이 구원받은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라라고 이렇게 어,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습니까? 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다. 이 출애굽 일 세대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 광야 한복판에서 다 죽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던 이 출애굽 일 세대가 하나님께 악을 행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흠이 있고 이 삐뚤어진 세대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들어가듯이 지금 빌립보 교회도 구원의 여정 가운데 있는데, 바울이 이렇게 신명기 삼십이 장 오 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스라엘의 실패를 언급한 것은 빌립보 교회 가운데 교훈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흠이 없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는데 이 빌립보 교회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과 시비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살지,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라면 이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살라라고 바울 사도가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까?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그렇게 자녀로서 어, 빛을 발하며 그렇게 살라고 그렇게 권면하면서 그러한 삶이 생명의 말씀을 밝히게 되어서 그동안 노력하고 수고한 것이 헛되지 않고 이 그리스도의 날에 자랑할 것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망하는 자들에게나 구원하는 자들에게나 그리스도의 향기이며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의 삶이 보이는 말씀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실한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리스도임을 보여주면서 하나님께 영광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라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서로 다투고 싸우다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렇게 구원받은 자로서 원망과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면서 이 그리스도의 날, 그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있는 그런 삶을 살라라는 바울 사도의 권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어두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불러나, 불러내셔서 빛의 자녀로 삼아 주셨으니 어떻게 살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빛의 자녀로 살라라고 권면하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빛의 자녀로 살아갈 것을 그렇게 권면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우리들은 다 아담 안에 있어서 전에 어떠한 자들이었습니까? 다 어둠 안에 있었는데 주님께서 우리들 어둠 가운데, 어둠 가운데서 우리들 빛의 자녀로 불러주셨다 말을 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어둠에 있는 자들이 아니라 주 안에서 빛의 자녀가 되었으니 빛의 자녀처럼 그렇게 살 것을 그렇게 말을 하면서 열매 없는 어두운 일에 동참하지 말고 이 구원받은 자로서 그렇게 하나님께 선한 일을 행하면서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그 마지막 날에, 그 그리스도 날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자랑할 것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지금 어, 파리 올림픽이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 안세영 선수가 이제 어, 배드민턴에서 어, 금메달을 어, 따는 것을 보고 어, 따고 이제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동안 칠 년 동안 고생했던 순간들이 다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라는 이런 인터뷰를 한 것을 보았습니다. 네, 안세영 선수가 칠 년 동안 어, 그 힘든 시간들을 어떻게 견뎌낼 수 있었을까요? 아, 예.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아, 챔, 챔피언이 되어서 가장 높은 어, 포디움에 올라가서 금메달을 따는 순간을 생각하면서 그 칠 년의 그 어려움의 순간들을 그렇게 이겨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세상 속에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낼 때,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살아, 삶을 살아낼 때 때로는 그것이 너무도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도 있지만 우리들도 그 마지막에 주님께서 주실 그 영광들을 생각하며 빛의 자녀로 살아간다면 그 과정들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 마지막 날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주님의 영광 앞에 우리가 섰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수고했다, 그렇게 우리들을 칭찬해 주면서 의의 면류관으로, 영광의 면류관으로, 생명의 면류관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씌워주실 때 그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구원을 이루라라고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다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때 때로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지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세상과 다른 삶을, 이 생명의 말씀을 밝히고 이 복음과 때로는 고난을 받으면서 끝까지 믿음의 선한 경주를 하는 것이라면 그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 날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순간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구원을 이루는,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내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구원받은 자의 삶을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렇게 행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때 빌립보 교회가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세워지는 것이라면 바울은 자신이 자신을 전제로 드릴지라도 그것을 기뻐하겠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믿음과 봉사의 제물로 하나님께 바칠 때 내 피를 그 위에 쏟아 부으라고 할지라도 나는 여러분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나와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네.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가 믿음과 섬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는 것이라면 자신은 제물을 기름에 붓는 것과 같이 죽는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기뻐하고 만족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의 관심사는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빌립보 교회가 자신처럼 그렇게 복음과 고난을 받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는 것, 그것이 바울, 바울의 최대의 관심사라는 것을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라면 그것 하나만으로 기뻐하고 만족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 속에 갇혀져 있습니다. 네로의 명령에 의하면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바울의 입장이었다라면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여러분의 감옥에 갇혀 있고 네로의 명령이 떨어지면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극한 상황에 여러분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그렇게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바울처럼 걱정하고 그렇게 근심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그것으로 인해서 걱정하고 근심한 것이 아니라 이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세워지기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이라면 자신은 감옥 속에서 죽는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기쁘고 만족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직 바울의 관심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 동안 자신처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면서 그렇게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막 그 마지막 날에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을 그렇게 꿈꾸면서 바울은 그것 하나만으로 그렇게 기뻐하며 만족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의 관심사는 빌립보 교회가 주님 안에서 바로 세우셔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이 세상에, 세상을 밝히는 구원의 통로가 되는 것이 바울, 바로 이 바울의 관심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논현주안장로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로서 이 세상을 밝히는 구원의 통로가 될 때 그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들도 이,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지나서 지금 천국으로 가는 그런 여정 속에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수많은 환난들이 환난들을 겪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천국, 천국까지 가는 여정 속에, 우리 여정 속에는 좋은 일, 일이 있는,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려움도 여러 가지 고난들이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그런 고난들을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주실 그 영광들을 생각하는 것이라면 우리들은 이렇게 믿음의 선한 경주를 하면서 이렇게 많은 어려움들을 이기고 주님 앞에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현재의 고난은 우리가 앞으로 장차 받을 그 영광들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바울 사도가 말한 것처럼 구원받은 자의 삶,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선한 삶을 살아가면서 그 마지막 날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 앞에서 그렇게 자랑할 것이 많이 있는, 칭찬받는 우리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이 논현주안장로교회가 이 마지막 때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이 쓰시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과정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자의 구원받은 자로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지만 우리가 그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런 영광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들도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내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저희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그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많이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나왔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우리 각자 기도의 제목들 놓고 기도하겠습니다.